차박을 가기로 했습니다. 연비 십팔이었는데 엄청 프라이빗하죠? <laughs> 차에다가 이따 달아야겠다. 졸졸졸졸 들리고. 아이씨. 오늘은 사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. 한 시에 퇴근을 해서 집에서 조금 더 정리를 하고 지금 캠핑장으로 바로 출발을 했어요. 지금 가는 곳은 전에 우중 모토 캠핑으로 아주 재밌게 놀다 왔던 양평의 거북바위 캠핑장인데, 원래는 모토 캠핑을 갈까 했었는데 삼 일째 미세먼지다 황사다 해서 지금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. 저는 괜찮은데 저희 집 꼬맹이가 저 작은 몸집으로 여기 세상을 살아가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돼서 차로 차박을 가기로 했습니다. 내일 비 소식이 있어요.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잘 놀고 철수하다가 비를 맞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타프를 치고 그 타프 아래에서 먹고 놀다가 여기 차에서 자려고 합니다. 오늘은 오델 없이 먼지랑 둘이 나온 캠핑이고요. 아, 그리고 여기 포천 화도, 화도 포천? 아무튼 그 고속도로로 달리고 있는데 여기 양평까지 진짜 금방 오더라고요. 집에서 오 분 만에 고속도로를 타서 지금 여기 거의 두물머리까지 정말 금방 왔어요. 여기 두물머리에서 빠지라고 하네요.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야, 여기서 차 만나면 이거 <laughs> 아, 오토바이로 오고 싶어. 근데 거기 딱 캠핑장 입구가 경사가 진짜 심하거든요. 슈퍼커브로는 되게 거뜬하게 올라왔는데 이거 가능할까 모르겠네. <laughs> 와, 이제 막 푸르러져가지고 너무 예쁘다. 다 왔다, 다 왔다. 연비 십팔이었는데 십육으로 뚝 떨어졌네. 도착했습니다. 언제 진짜 마지막이야. 와. 우와. 언제 진짜 미안해. 언제 진짜 미안해. 도착. 우와. <laughs> 이제 사이트로 가보겠습니다. 저는 저기 끝에 있는 이 사이트입니다. 엄청 프라이빗하죠? <laughs> 여기가 일 번이에요. 쫙.
와, 사이즈도 엄청 커. 다 왔어. 기다려. 자. 모델이 타프 못 치면 캠핑 유튜버로서 말이 아니라고 했는데 저는 바이크 유튜버니까 <laughs> 어리숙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으니 혼자 얼른 쳐보도록 할게요. 나와. 테이블 끝나. 휴. 아직 해가 누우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해버려야겠다. 대충 이렇게 세팅을 마쳤습니다. 맛있어? 먹어. 오늘 점심 메뉴는 쫄면입니다. 시리야 오 분 타이머 맞춰줘. 조심해라, 먼지. 덮어다 덮어. <laughs> 여기가 프라이빗하긴 한데 개수대가 <laughs> 너무 멀어가지고 그게 좀 힘듭니다. 그래서 같이 이렇게 놓고 이걸 찌고 있다고 해야 되나, 이렇게 해서 끓고 있으렴. 너무 배가 고파서 후딱 준비했어요. <laughs> 음. 아, 이게 캐논으로 촬영해 보려고 했는데 <laughs> 초점을 잘 못 잡고 너무 막 이렇게 얼굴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냥 고프로로 촬영을 해야겠어요. <laughs> 또 멀리 두면 내가 초점을 지금 잘 잡고 있는지 그 구분이 안 갑니다. 음. 만두도 다 익었어요. 어차피 냉장 해동해왔던 거라서. 원래 앞접시에 덜어 먹으려고 했는데 설거지 생기는 게 싫어가지고. 음. 음. 저는 지금 이렇게 산뷰를 보면서 <laughs> 밥을 먹고 있습니다. 저랑 저기 끝에 한 팀밖에 없어요. 역시나 벌레들은 좀 있어요. 아무래도 여기 앞에 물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조리 방법은 이렇게 오려왔어요. <laughs> 먼지는 왜 거기 있어? 응, 아니야. 들고 가. 어디 가? 가서 먹어야지. 어디 나와. 들어가. 다 들어가. 그렇지. 어느덧 제 사이트에도 지금 거의 다 그늘이 졌어요. 그늘이 지니까 지금 엄청 시원해요. 추우면 입으려고 옷을 가져와가지고 이따가 아마 백 퍼센트 그거를 <laughs> 입을 것 같습니다. 저 선풍기는 먼지 때문에 가져왔는데 먼지도 이제 더 이상 더워하지 않아서 안 틀었고, 근데 제가 여기 오면서 툴콘에 그 팬히터를 구매를 해서 왔거든요. 키게 될지 안 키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만 칠천사백 원이어서 엄청 저렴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모토캠핑도 다니니까 어, 이거 오늘 못 써도 계속 쓸 일은 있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어, 지금 기온으로 봐서는 아마 이따 킬 것 같긴 합니다. <laughs> 이제 점점 어두워져서 조명을 켜야 될 것 같아요. 넌 왜 자꾸 그 바닥에 앉아있니? 방석도 갖다 줬는데.
짠! 골제로도 두 개 가져왔는데 음, 저기 앞에다가 차에다가 이따 달아야겠다. 이건 사실 그냥 크레모아 가방인데요. 크레모아와 조명 가방으로 쓰고 있습니다. 어. 현지? 뭐해? 방석 두고 뭐해 거기서? 밝아졌다. 여기 잘 자리를 좀 세팅해 놓으려고 합니다. 까는 게 낫겠지? 이거 커튼을 달아주려고 하는데 제가 여기 탄성 로프를 넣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집게로 <laughs> 넣어보겠습니다. 오, 엄청 잘 돼. <laughs> 짠! <laughs> 이거는 다이소 그 트렁크 모기장입니다. 근데 아시다시피 그냥 고무줄이어서 이게 그냥 벗겨지기 때문에 잘 티가 안 나는 까만색으로 클립으로 고정을 했어요. 여기는 자석, 여기도 자석. 딱 여기 위에만 철판이고 아래는 플라스틱이거든요. 그래서 아래는 그게 안 돼요. 그냥 이렇게 해놔도 되겠네? 어, 역시. <laughs> 내일 영상이 올라가는데 자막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지금은 춘천 갔다 왔던 라이딩 영상을 편집하고 있어요. 이날 날씨가 진짜 좋았거든요. 오늘 진짜 따뜻하다 막 이러면서 나갔었거든요. 편집을 조금 하다가 한 여덟 시쯤 저녁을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뭐, 뭐야? 이게 뭐야 이거? 지금은 여덟 시가 다 돼갑니다. 예정대로 내 나가서 밥을 먹어야겠어요. 여기에 물소리가 엄청 졸졸졸졸 들리고 지금 완전히 어두워지기 거의 직전? <laughs> 네, 나가서 다 조명 켜고 밥 먹고 좀 치워놓고 그러고 자려고 합니다. 여기에 무당벌레가 하나 들어왔는데 전 이게 밖에 있는 줄 알고 땅 튕겼는데 안에 있는 거더라고요. <laughs> 여기 먼지. <laughs> 꿀꺽 침 삼켰어. <laughs> 지금 들어와서 세팅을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먼지가 근데 그게 너무 좀 수상쩍어 보였는지, 왜냐면 어두워서 잘 안 보이거든요. 소리만 나고 하니까 엄청 경계하면서 저기 서 있길래 얼른 데려왔어요. <laughs> 다행히 먼지가 막 짖는 애는 아니어서 지금은 괜찮은데 너무 수상하면 진짜 짖을 수 있음. <laughs> 조명은 이렇게 켜놨습니다. 괜찮아. 그리고 이거 툴콘 이제 켰는데 엉덩이 하나 따뜻하니까 꽤 춥지 않습니다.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좀 추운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녁도 이렇게 잘라왔습니다. 오늘은 시오야끼를 먹을 거예요. 이거 전에 밀키트로 집에서 먹은 적 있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또 주문을 했습니다. 근데 원래 고기가 요거 들어가는데 부족할 것 같아서 제가 대패 삼겹을 더 가져왔어요. 핏물을 어떻게 제거하지? <laughs> 먼지야, 까불지 말고 이리 와라. 아무래도 먼지랑 저기 한번 갔다 와야겠어. <laughs> 먼지가 이제 궁금증이 해결이 됐어. <laughs> 저럴 때는 그냥 한번 데리고 나가서 보여주면 아, 별거 아니구나. 간장이랑 고춧가루를 넣고 이걸 되직하게 비벼줍니다. 벌레가 엄청 많네. 으.
여기 이렇게 떡도 있어요. 아까 양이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다행히 볶고 나니까 숨이 다 죽었습니다. <laughs> 약간 시겁했음. 음, 그냥 먹어도 맛있어. 맛있다. 음, 음, 이거랑 깻잎. 음식이 금방 식어가지고 우리 막 돌기 같은 게 없으니까 미끄러워요. 야, 나방 엄청 많아. 진짜. 이제 또 설거지하러 가야 되는데 너무 귀찮네. <laughs> 프라이빗함을 얻었지만 너무 귀찮습니다. 아. 내일 아침을 쓸 일이 없어서 넣어놓으려고요. 그럼 저희는 이만 자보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 <laughs> 저는 눈 뜨자마자 좀 정리를 했어요. 비 소식이 열 시에 있어가지고 어? 또 늦춰졌네? 먼지 산책도 한번 하고 저는 여기 이제 차 안에서 좀 놀다가 갈 거예요. 막 엄청 편하게 잔 건 아닌데 그래도 막 허리가 아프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. 어제 슬슬 해가 막 뜨니까 덥네. 응? 뭘 왜 안 먹어? 밥 먹어. 쟤는 저기에 있겠대요. 왜 이렇게 차를 싫어해? 어, 떡 먹으려고 가져왔어요. 맛있더라고요. 코스트코 갔다가 샀는데.
야, 냄새 돈 내고 맡아. 화장실을 갔다 온 사이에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안으로 다 들여놓고 저거는 어차피 그냥 물만 닦으면 되니까 사람들이 지금 막 비가 오니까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어요. 아침에 타프 정리해놓기 너무 잘했다. 지금 아홉 시 사십오 분인데 아까 분명히 열두 시로 비 소식이 늦춰졌었는데 역시나 빨리 왔어요. 어, 뿌듯해.
야, 먼지 그냥 그대로 놓고 다음에 한 번 더 보자.
여러분 혹시 이런 거 아세요? 저 이런 것도 있어요. 아이씨. 트렁크를 잠근 것처럼 쓰면서 환기는 시킬 수 있어요. 어, 오늘은 기온이 되게 춥더라고요. 오늘은 최고 기온이 십사 도인가? 그래요. 저는 정리를 다 마치고 차에 탔습니다. 벌써 체크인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 비 맞고 피칭하고 계세요. 오늘 아주 뿌듯한 철수였습니다. 그럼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